Whoa, oh, oh, la da da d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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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da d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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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da da, making our Christmas memory.
재택근무 끝나고 마이클은 오늘 회사 사람들이랑 아까 저한테 영상 보냈는데 코리안 바비큐? 한국식 고깃집 가서 열심히 고기 구워 먹고 있더라고요. 요새 제가 하루에 한 끼는 계속 오트밀로 대체를 하고 있잖아요. 해먹었던 레시피 중에 괜찮은 거 몇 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 속 되게 편하고 좋았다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오늘 해볼 거는 저도 사실은 처음이거든요. 다이어트 하실 때 닭가슴살 많이 드시잖아요. 오트밀 닭고기 카레를 만들 건데 일단은 당연히 오트밀 필요하고요. 저는 이거 써요. 점보 오트밀? 좀 크기가 커요. 이거는 다른 거 퀵 오트밀보다는 알갱이가 좀 큰데 죽으로 만들었을 때 포만감이 있고 그 좀 씹히는 식감이 괜찮아서 저는 계속 요거 다 먹으면 저는 또 똑같은 데서 시킬 생각이에요. 소금, 후추, 카레가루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 되는데 제가 쓰려는 이 카레가루는 일반 마트에서 파는 커리 파우더인데 간이 거의 안 돼 있어요. 추가로 소금을 살짝 넣을 건데 한국에서 파는 그냥 그 뭐 오뚜기 카레나 이런 데서 나오는 강황 카레 있잖아요. 이미 소금 간이 충분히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소금을 따로 안 넣으셔도 돼요. 고추, 청양고추. 저도 집에 지금 bird's eye chili가 몇 개 남아가지고 요거 몇 개 썰어 넣을 거고 야채는 추천드리는 건 양배추. 다이어트 할 때 거의 필수 약간 채소 중에 하나잖아요. 양파는 없으면 생략하셔도 돼요. 그냥 깍둑 썰기, 좀 작은 깍둑 썰기. 저는 또 오늘 두 끼분을 한꺼번에 만들 거거든요. 아니 양배추를 큰 거 한 통을 샀더니 먹어도 먹어도 안 주는 거예요. <laughs> 양배추도 네모나게 한 입 크기로 몇 개 먹고 싶어서 넣는 거니까 이거 고추는 그냥 생략하셔도 돼요. 생 닭가슴살을 쓰는 거라서 후라이팬에다가 좀 한번 볶으면서 할 건데 그냥 전자레인지에 더 간단하게 만들고 싶으시면 닭가슴살이 이미 가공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다이어터 분들이 많이 드시는 그냥 가위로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가지고 볼에 넣어서 하셔도 돼요. 저는 생닭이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말고 제대로 후라이팬에다가 익혀야 돼요. 이 정도면 이제 재료 준비 끝! 오이를 두르고 양배추 넣고 덮어줍니다. 방울토마토 그냥 더 맛있으라고 한 스푼, 두 스푼. 저는 소금 간이 거의 없어서 소금 간을 좀 추가.
물을 추가하지 않아도 여러분 이 양배추에서 물이 계속 나와요. 볶으면. 저는 두 끼분 한꺼번에 만들 거라서 60g, 30g씩 해서 60g 한 번에 넣고 여기다 물을 아주 살짝만 섞어준 다음에 뚜껑 닫고 조금만 기다리면 한번 끓여주면 돼요. 거의 다 익었을 때 계란 하나 깨가지고 반숙으로 익혀서 또 이렇게 섞어서 먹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닭고기도 들어갔고 양배추랑 양파도 많이 들어가가지고 아마 포만감도 엄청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밥 대신 어쨌든 오트밀을 넣었잖아요. 속은 좀 더 편하면서 여러분한테 예뻐 보이라고 맛있어 보이라고 아무 의미 없는 파슬리까지 살짝 뿌려주면 오트밀 닭고기 카레 완성입니다. 이미 섞어져 있으니까 비빌 필요도 없고요. 그냥 카레예요. 카레인데 오트밀이니까 아무래도 칼로리도 더 낮고 이거 맛있다. 계란 진짜 하나 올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매운 고추 넣어가지고 약간 지금 매콤해서 훨씬 더 맛있거든요. 새우를 넣어도 되고 참치를 넣던 다른 자기가 좋아할 수 있는 대체할 만한 고기를 넣어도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 진짜 좋아. 와. 날씨 좋아가지고 배터시 파크에 있는 공원에 피크닉 왔거든요. 토요 이모 삼촌들한테 인사해. 인사해. 토요예요. 토요 또 나왔어요.
People knew her by her will to make it whatever she put her mind to. Late night hours up the hill, serving coffee to strangers, talking about revenue. She kept dreaming of a world big enough for everyone, but she knew it must rain before it grows. She kept dreaming of the day butterflies survive the wheel, even though she got knocked down and never showed. Dear Lily, where'd you go? Where's your heart at? Why'd you fall back?
귀여워.
Lately, your afterglow is shining brighter, waking
날씨도 좋고. 이거 데이지 너무 예쁘지 않아?
응.
귀여워.
어, 미안.
아, 한 번 더.
놓쳤다, 놓쳤다.
할 수 있겠어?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내가. 할 수 있겠지?
아, 야.
아!
토야, 토야. 아, 야.
어떡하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다시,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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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야. 토야.
와 이라노.
어, 왜 그래.
결국에는 내 유튜브엔 약간 모질한 애로. <laughs>
아까 잘했거든요.
모질이 토요이네.
순하지만 약간 모질한 애로.
어, 그렇게
<laughs>
아까 잘했는데
모질랐어.
아니야. 우리 토요
그치?
그러니까.
잘하는데, 그치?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세트? 약간 포물선 그리듯이 던져줘 봐봐.
고개를 좀 잘해야 돼, 고개, 고개. 야.
<laughs> 진짜 웃긴다.
토요야, 집중.
아니.
야.
와, 잘했어. <laughs> 토요 이모 뽀뽀.
이거 너무 강제 같은데.
겁탈이야, 겁탈. 겁탈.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어, 맘 상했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까지 하는.
그렇게까지 안 할게. 이모 뽀뽀.
철수?
너가 뽀뽀해달라면 해줘. 해볼까? 엄마 뽀뽀.
하라고!
<laughs>
겁탈, 겁탈. 겁탈. 어리둥절.
저 수영하러 갈까? Ready? Do you ready?
미안해. 다이빙을 못해. 쟤는 잘하는데?
어? 오! <laughs> 얘 아직도 저거 저 나무까지 해 지금.
앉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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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찍혔다, 토요야. 어머, 어머, 어머. 아.
Hi, lovely.
토요. 어.
쟤는 양보를 안 하네, 토요는.
응, 얘가 진짜 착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손으로 막 밀어줘. 어머, 어떡해. 나 뺏겼다고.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laughs>
잘 던지.
안 던졌어. 너의 성격이 급해. 성격이 좀 급해.
대박.
완전 라이코스인데?
라이코스.
<laughs> 라이코스 되게 오랜만이다.
약간 이쁜 누나 좋아하네 얘.
아니, 아닌 척 하지 마. 딴 데 갔다 왔잖아, 너. 유나가 방법을 찾았지. <laughs>
여러분 여기 런던에 빠바가 생겼다 그래서
단판빵 안 파는 빠바요.
굉장히 소보로 웃는 건 선 넘었다.
소보로도 없고.
한국빵을 하나도 안 판대요. 그냥 완전 현지식 이런 것밖에 안 파는구나. 케이크만 이렇게 파네.
뭐 아무것도 없는데?
생각하시면 이름만 빠바네.
슈크림빵도 없고.
이름만 빠바야. 마이클이 제가 좋아하는 프레지덩 버터를 넣고 까르보나라를 만들어가지고 고추를 넣는지 엄청 맵긴 한데 맛있어요.
And then I put mushrooms in, which also isn't part of carbonara, but I just wanted some mushrooms.
오늘 메뉴는 샤브샤브인데요. 좀 건강식을 먹고 싶어가지고 야채를 엄청 많이 사왔거든요. 부추랑 배추, 양배추는 원래 집에 있고 숙주도 있어요. 고기가 샤브샤브용 고기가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두꺼운 고기밖에 없어서 이걸 최대한 얇게 썰은 다음에 따로 한번 끓여가지고 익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샤브샤브로 변한 거예요. 저번에 코스트코에서 사온 이 미니만두 요것도 한번 넣어보려고요. 된장에다가 식초 한두 방울 푼 물에다가 그냥 살짝 데치려고. 닭고기는 닭가슴살이라서 좀 얇게 펴가지고 부드럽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샤브샤브 소스를 만들 건데 비율은 간장 2, 레몬 있으니까 레몬도 두 가지 소스 일단 완성.
What is it, shabu shabu?
응.
Ooh, what have you done?
Okay. To soften the non-manky onions.
부추, 치킨.
Okay, I'll sweat your onions in the butter for, because I'm going to move it onto the smaller ring here.
Yeah, that's right. No. Radish dumpling as well.
Ta-da! Look at those, those are bloody gold. 2 cloves of garlic.
First outing.
오늘 시내 나가서 스즈메의 문단속? 그거 저희 계속 보고 싶었는데 막 뉴욕 여행 가고 막 이러느라고 정신없어서 여행 갔다 오면 보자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내 나가서 점심 먹고 영화 보고 그러려고요. 오! 영화 보기 전까지 시간이 30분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거기 근처에 차이나타운 있어서 빵이랑 몇 가지 그냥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가려고. 여기 치킨 같은 거 팔아가지고 가져가려고. 여기 바로 옆집이에요, 여러분. 빵이 유명하다고. 카스테라가 되게 유명하대요. 저 빵집은 10파운드 이하는 카드 안 된다고 하셔서 빵은 못 샀어요. 그냥 음료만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차동, 밀티.
Fresh one as well.
Thank you.
Teeny and fresh.
어,
Better than Krispy Kreme.
오. <laughs> 가끔 미니 붕어빵 그것도 샀어요. 와. 자라 홈 왔어요. 여기 자라 홈이 가성비 괜찮아서 예쁜 게 진짜 많아가지고 꽃병도 예쁜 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기. 특이하고 예쁜 거?
아직 완벽하게 다 끝난, 진행이 끝난 게 아니라서 좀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긴 한데 약간 살짝 스포. 저희 곧 이사 갈 것 같거든요. 가을? 어쨌든 올해 안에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갈 것 같아요. 이사 가면 또 새로운 가구들이랑 이런 인테리어 소품 저희가 원하는 대로 꾸밀 거여가지고. Is it real book? 이게 뭐야?
But it's just to kind of give you ideas.
이 인테리어용 책인가 봐요, 여러분.
Well, it's not really for, it's just like a PC.
귀여워. Chanel. I like this. It's quite cute. Vivienne Westwood.
Martine Westwood. The spoon. Ooh, sideways. <laughs>
아, 진짜 특이하다. 스푼이 이렇게 생겼어.
Didn't even realise.
<laughs> It's cute. Look at the light. It's the same shape as this spoon. 스푼이랑 저 조명이랑 모양이 똑같아요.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지금 약간 progress 중에 있긴 한데 영국은 집을 사게 되면은 과정이 좀 되게 길어가지고 집 보러 가서 여기 마음에 드니까 계약할게요 하고 끝이 아니라 그 전에 엄청 많은 단계를 거쳐야 되거든요. 지금 약간 그 단계를 하나씩 약간 task 깨듯이 해가고 있는 단계인데 확정이 되면 다시 여러분들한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집에 왔고 오늘 저녁은 어제 샤브샤브 하고 남은 어제 샤브샤브 할 때 야채를 너무 많이 쓸어가지고 이만큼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고기도 남아가지고 이거랑 다 그냥 볶아서 <clears throat> 중화요리식으로 볶아서 먹으려고요. 그래서 아주 심플한 디너입니다. 일단은 마늘을 좀 볶을 건데 이게 약간 원래는 물에다가 약간 개가지고 쓰는 건데 그냥 기름에다 한번 볶아보려고요. 다 들어가요. 진간장. Already good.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Ooh, look at that egg.
Yeah, exactly.
Thank you. It's nice. It's a good way to use up leftovers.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